예, 드디어 이제 노년기에 왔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이 마지막 챕터 여셨으면 자신에게 박수를 쳐주셔야 돼요. 저는 항상 특히 기본 개념 할 때 마지막 챕터 여신 분들에게 되게 고마운 마음입니다. 예, 어, 자, 마지막 챕터 연 자신에게 잘했다, 여기까지 잘 왔다 하시고요. 자, 노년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노년기 한눈에 쏙 보시면, 예, 꾸준히 이제 여기, 어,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그 노년기의 그 발달과 관련돼서 이십이 회에도 기출이 됐고요. 여기 별 세 개. 그 다음에 노년기 관련 이론이 또 별 세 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큐블러 로스의 이론이라거나 또 노년기의 건강한 적응에 대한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는데 반대되는 입장은 뭐가 있나 뭐 이런 것들도 좀 알고 비교하셔야 되고요. 노년기 사회복지 실천, 노년기 어디에 초점을 두고 어르신들을 도와야 되나 이런 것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노년기 아직 경험해보지 않은 분들도 강의를 듣고 현재 노년기를 어, 지나고 계신 분도 들을 텐데요. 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시기이고요. 노년기가 건강해야 우리는 인간의 유한성, 누구나 우리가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데 어, 그 생의 마지막 단계에서 어, 보다 성숙한 모습을 보일 수 있죠. 예, 그래서 우리가 노년기 공부할 때 그런 마음을 좀 가지고 보신다면 어, 좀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기출경향 좀 보신다면 노년기에 나타나는 신체적 변화, 인지적 변화뿐만 아니라 성격 발달, 사회정서적 발달 부분까지 꼼꼼하게 살펴봐라. 전체적인 내용에서 노년기가 조금 문제가 나오면 다양한 영역에 꼼꼼한 질문들을 하고요. 특히 큐블러로스의 죽음을 수용하는 어, 다섯 단계의 비애 과정 있지요. 예, 아니야, 아닐 거야. 뭐 부정의 단계부터 분노, 뭐 이 단계들 있죠. 요것들 시험에 정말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같은 개념인데 문제로 나오면 어떤 식으로 물어보는지 이것들을 제가 기본 강의지만 얘기한다는 거예요. 예, 맨날 뭐 순서가 바른 것은 그것만 물어보겠습니까? 아니에요. 예제로도 물어보고 다양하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 그러니까 하나의 개념을 이해한 다음엔 문제로 어떻게 옷을 입을지 이런 얘기들 좀 하면서 갈게요. 예, 그래서 그런 거 좀 같이 준비해 보고요. 어, 최근 오 년 분포를 보시면 어, 십구 회 때는 <clears throat> 노년기에서만 세 문제까지도 나왔어요. 예, 조금 어, 재미난 분포를 갖고 있어요. 이십, 이십이 회 요 바로 전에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서 여기 평균 문항수는 일 점 영 문항이고요. 최근 오 년. 요건 조금 십 년 조금 보면 여기에서는 십 년 여덟 문제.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여덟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어, 노년기 뭐 요 바로 전에 안 나왔다 그래서 비중을 안 두거나 그러시지는 말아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노년기 이런 부분들을 조금 같이 보시면 좋겠고요.
이제 여기까지 하고 나서는 제가 이제 노년기 강의를 시작할 텐데 마지막 부분에 우리가 지금까지 쭉 본 발달의 이론들을 어, 그 쭉 그 한 다섯 쪽 정도 되는 표로 단계별로, 예, 노년기까지 단계를 나누고 동일한 지표, 인지 영역, 무슨 영역, 무슨 영역 해갖고 한 표 안에서 다양한 시기를 비교할 수 있게끔 정리를 해드리거든요. 예, 그것들이 시험 때 이미지로 같이 떠오르고 각 단계의 조각으로 안 공부하기 때문에 시험 때 이미지로 이렇게 떠오르면서 되게 안정감 있게 변별력을 갖게 좀 도와드리는 역할을 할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까지 같이 공부하신다면 인행사 자신감이 붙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발달 단계 노년기 같이 시작해 보겠습니다.